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 최근 많은 회원님들께서 저희 서울중앙점의 돈복사 프로젝트 영상 시청해주시고 많은 관심과 믿음으로 지점 이동 및 신규 회원가입 해주셨습니다. 많은 관심과 믿음을 주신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회원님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최고의 혜택들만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해볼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회원님들께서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모든 매매 기법에 대해서 총정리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회원님들께서 제가 업로드해드리는 모든 영상을 시청하기에는 제한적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각 매매 기법의 간단한 특징들만 설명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신다면 분명히 회원님 본인에게 맞는 기법을 찾으시고 결국 그 기법이 꾸준한 수익을 가져다 주겠죠. 영상 보시면서 매매 기법에 대한 디테일한 지표 설정법이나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 등 추가적인 설명이나 궁금하신 부분은 영상 하단 1:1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직 저희 서울중앙점에서만 100% 무료로 제공받으실 수 있는 이 검증된 다양한 매매 기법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신다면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든 폭락을 하든 관계없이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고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볼린저 밴드 매매 기법입니다. 제가 이 기법을 활용한 영상을 업로드할 때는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정확하다라는 말인데요. 맞습니다. 저희 서울중앙점에서는 타지점, 타업체에 비해서 조금 더 넓은 범위의 볼린저 밴드를 거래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에는 볼린저 밴드가 두 개입니다. 바깥쪽에 넓은 볼린저 밴드가 저희 서울중앙점만의 수치값을 입력한 볼린저 밴드, 그리고 안쪽에 있는 볼린저 밴드가 트레이딩뷰 기본 설정값의 볼린저 밴드입니다. 오랜 검증 끝에 기본적인 볼린저 밴드를 활용했을 때는 one-way 추세에 대한 리스크가 크고 고회차 진입으로 이어질 확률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치값을 입력해서 폭을 넓게 해둔 볼린저 밴드고요. 기존의 리스크가 큰 one-way 추세가 끝나는 시점에서 타점을 잡아내고 정확한 타점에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타점이 자주 나오진 않지만 신뢰성이 높은 타점이 나오기 때문에 평소 진입 금액보다 높은 금액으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지저항을 찾기 위해서 활용하시는 회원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전업 투자를 하시는 회원님들께서는 필수로 사용하시는 기법이겠습니다. 이 볼린저 밴드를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낼 때는 캔들이 밴드를 뚫고 나갔다고 해서 무조건 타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뚫고 나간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야 타점으로 잡기 때문에 캔들의 움직임을 끝까지 지켜보는 부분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볼린저 밴드 매매 기법과 함께 활용하기 좋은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입니다. 정확한 변곡 타점을 잡아내서 진입하는 매매 기법이고요. 볼린저 밴드와 함께 활용해서 거래를 진행합니다. 추세를 탈 수 있는 기법과 함께 활용하신다면 추세와 변곡 모두를 아우르면서 거래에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정확한 조건이 형성되어야지만 타점으로 잡고 진입하기 때문에 신뢰성이 매우 높은 매매 기법입니다. 변곡 포인트를 잡아내는 기법이기 때문에 타점이 자주 나올 수는 없지만 그만큼 확실한 타점에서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간혹 타지점, 타업체에서도 이 기법을 활용하지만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기법으로 오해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one-way 매매 기법인데요.
폭을 넓게 해둔 저희 서울중앙점만의 볼린저 밴드가 아닌 트레이딩뷰 기본 설정값의 볼린저 밴드를 활용해서 거래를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이 기법은 기존에 한쪽으로 밀고 올라가거나 내려오는 one-way장 많이 힘드셨죠? 바로 그 one-way 추세를 그대로 탈 수 있는 one-way 추세 매매 기법입니다. 기본적인 볼린저 밴드를 활용해서 수렴 이후 발산 구간에서 볼 수 있는 one-way 구간을 잡아서 그대로 쭉쭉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입니다. one-way 장에서 변곡 포인트를 잡고 진입하시면서 큰 손해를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굳이 밀고 내려가거나 또는 밀고 올라가는 추세를 꺾지 말고 추세를 파악해서 그 힘 그대로 그냥 수익을 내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 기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추세를 탈 수 있는 또 하나의 기법, 트리플 라인 매매 기법입니다. 아래에 보이시는 세 가지 선들과 추세를 읽어낼 수 있는 푸른색 구간을 활용하고요. 타점 구간을 잡아낸다면 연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이 기법의 특징은 변동성이 낮은 꼬리가 상대적으로 없는 부분들을 캐치해서 저희가 흔히 말하는 도찍수, 수찍도의 페이크 타점을 걸러내고 변동성이 적은 부분에서 추세를 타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타점에서는 연속해서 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고수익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바로 서울중앙점 검은콩 매매 기법입니다. 캔들과 함께 위치하고 있는 검은콩들 아래의 붉은 선, 즉 캔들과 지표가 가지는 성질을 이용해서 타점을 잡아내고요. 거래량이 많은 경우에는 타점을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수 있지만 정확한 타점에서 확실한 고수익을 끌어낼 수 있는 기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단기간 고수익을 만들 수 있는 업그레이드 파도타기 매매 기법, 기존에 사용해보셨던 기본적인 파도타기 기법에 두 가지 지표를 더 추가해서 업그레이드 시킨 매매 기법이고요. 변동성이 적은 구간을 잡아내고 그 안에서 또 두 가지 지표로 크로스 체크해서 정확하게 추세에 안겨 수익을 낼 수 있는 압도적인 기법이겠습니다. 타점을 잡을 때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지만 한번 잡아내게 되면 단기간에 충분한 고수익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 지점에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검증된 매매 기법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렸고요. 기법의 디테일한 설명이나 지표 설정법 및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 모두 저희 서울중앙점 회원님들에 한해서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문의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압도적인 실현율을 자랑하는 실시간 신호와 함께 활용하는 진입 여부를 판단해주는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해볼게요. 실시간 신호는 신호가 나왔을 때만 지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신호가 나왔을 때 보라색 밴드 내에 지표가 위치하는 경우에는 진입 가능 신호, 반대로 보라색 밴드 밖에 지표가 위치하는 경우에는 진입 불가능 신호로 보고 거래를 진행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다 설명을 진행해버리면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간단하게만 설명드린 부분이고요. 디테일한 설명을 듣고 싶은 분들께서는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저희 서울중앙점만의 수치값을 입력한 볼린저 밴드 매매 기법, 기존에 손실을 봤던 구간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one-way 매매 기법, 정확한 변곡 포인트를 잡아낼 수 있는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 횡보 구간에서 활용하기 좋은 검은콩 매매 기법, 페이크를 피하고 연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트리플 라인, 마지막으로 단기간 고수익을 만들 수 있는 업그레이드 파도타기 매매 기법, 추가로 이미 압도적인 실현율을 폭발적으로 만들어주는 실시간 신호 기법까지 모두 함께 활용하신다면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 서울중앙점의 회원님이시라면 모두 비용 없이 100% 무료로 제공받으실 수 있는 압도적인 기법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유튜브 영상 본문에 나와 있는 1:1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